일터소명 묵상, 나이 들어도 녹슬지 않는 탁월한 능력. 아들에게 쫓기는 아버지 왕, 다윗의 인생에서 절체절명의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사건들 중에는 압살롬의 반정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다윗 왕의 군대는 압살롬의 군대와 최후의 일전을 벌입니다. 그 전쟁에서 승리하여 다윗이 다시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 안타깝고 비참한 전쟁의 과정에서 과연 다윗이 어떻게 승리하게 되는지 그 요인을 몇 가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다윗 왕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 결국 승리하게 되는데 그 승리의 원동력에는 한 사람의 탁월한 전문성이 있었습니다. 다윗 자신이 나이가 들어서도 녹슬지 않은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음이 적에게도 파악되고 있었습니다. 다윗 왕이 부단히 노력하여 쌓아놓은 전략과 전술이었고 그것이 평판이 되었습니다. 도피하는 과정에서도 방심하지 않고 추격에 대한 대비책을 세울 것이라고 사람들이 다 수긍했습니다. 특히 다윗 왕에게 있어서는 나이가 들어서도 그 전문성이 녹슬지 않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바람직한 전문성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정받습니다. 시간이 흐른 것, 나이가 든 것이 그 가치와 명성을 무너뜨리지 않는 능력입니다. 젊은 시절보다 순발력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관록과 지혜의 효율이 얼마든지 그 떨어진 속도를 만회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가 다윗에게 배워야 하겠습니다. 우리 일의 전문성을 배워야 합니다. 사람들이 평가해주는 탁월한 능력 말입니다. 다윗 왕처럼 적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 탁월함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젊은 날에 더욱 애써야 합니다. 다윗 왕은 전쟁터를 누볐습니다. 망명 시절부터 시작된 전투 현장의 경험이 정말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병법에 능하고 전투 능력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나이 어릴 때 사울왕의 악사 겸 비서로 발탁될 때 다윗을 추천한 사람이 이렇게 평가합니다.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젊은 날에도 다윗은 용기와 무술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말도 잘하고 용모도 준수했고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다윗의 탁월한 능력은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가능한 것이라는 평가였습니다. 다윗은 이런 능력을 평생 유지했습니다. 우리도 전문성을 탁월하게 갈고 닦아야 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도 전문성이 녹슬지 않도록 부단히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다윗처럼 사람들, 심지어 적들에게도 인정받는 객관적 능력과 전문성을 함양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직업인으로서 자신만의 전문성이 없이는 인정받을 수 없음을 명심하고 탁월한 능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물맷돌 던지기와 수금 연주에 힘쓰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하는 사람으로서 능력이 꼭 필요하지만 하루아침에 얻을 수는 없음을 명심하고 저만의 탁월한 능력을 얻을 때까지 부단히 노력할 수 있는 성실성과 인내심을 허락해 주소서. 탁월한 전문성으로 인정받아 성공하고 승리하는 직업인이 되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